아, 저거 한 대도 안 맞네. 이걸 못 잡아? 정환아, 반성하다 너 진짜. 하, 이거 못 잡냐 정환아 너 진짜. 뭐 안 될 놈이네 이거. 뭐 이래갖고 어떻게 풀어하겠다고 너 진짜. 야, 정신 차려. 진짜. 이걸 못 잡으면 어떡하냐. 아유, 멍청한 자식. 아, 총알, 씨, 총알 다 터졌네. 내가 봤을 때 대탄이었으면 잡긴 했을 것 같아. 다행히 걸치네요. 근데 왜 9명이지? 진짜 핵있나 보다 이거. 이거 그냥 짱바퀴 쓰겠다. 바퀴도 다 터졌을 거고 이거. 오른쪽 두 개 나가고 여기도 나갔을 거고. 응, 아, 해령. 해라 해라 해라. 형, 저 솔로 그냥 하려고요. 근데 솔로 하면서 이야기하면서 하니까 재밌어갖고 어제부터 계속 솔로 하고 있거든요. 제안은 감사하지만 미안해요 형, 나 솔로 좀 할게. 아, 형 고마워요. 다음에 해요. 다음에 내가 먼저 가서 찾아갈게 해령. 해령 고마워. 솔로가 어제부터 했는데 너무 재밌어갖고. 아, 형 고마워요. Thank you thank you. 제가 먼저 찾아가겠습니다 해령님. 게임에서까지 솔로네. 조심하세요. 그쪽 솔로 아니에요? 그쪽도 솔로면서 왜 저한테만 그러세요? 네? 조심하세요.
우는 거 보니까 솔로 맞네. 그쪽도 솔로면서 뽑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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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로면서 나한테만 그랬는지 뽑기 뽑기. 부들부들하죠? 뽑기 뽑기. 어? 자캥 째가 핵인가? 머리 다 뚫렸네. 이원에 5명 실화? 한 번 더 걸치는 거 실화? 개꿀이잖아. 여러분, 사람은 원래 변한다고 자본의 맛을 본 에스더는 변할 수밖에 없었어요. 원래 저 텐션에 그 조용한 에스더는 그 자본의 맛을 모르던 에스더. 지금은 자나둑 에스더. 자본이 최고야. 예, 자캥 째가 핵인 것 같네요. 총 계속 쏘네. 벽은 다행히 안 뚫린 듯. 예전에 듀오 1위 에스더는 멋졌는데 지금 에스더는 잘하긴 하는데 추하네요. 메롱. 때리고 싶지? 못 때리지? 뽑기 뽑기. 때려보시던가요? 어? 죽었다. 어? 쟤 아닌가? 루아찌아 쟤도 핵인가? 루아찌아?
형은 때리고 싶은 게 매력이야.
때려보시던가요? 못 때리죠? 돈은 고마워. 어이, 3명 생존 실화인가?
뭔가 게임이 잘못됐는데 뭔가? 뭔가?
얄미워 죽겠네 으씨 평생 솔로여라.
응, 아니야. 평생 솔로는 아니야. No. 39발 안에 적을 죽이겠습니다, 여러분. 아, 나 화장실 가고 싶어. 어딨냐? <clears throat> 아, 저기 있네. 어? 무빙. <laughs> 좀 에반데? 뭔가 좀 이상한데? 화장실 갔다 오겠습니다.